농어촌에 있는 이십 미터 안팎의 소규모 교량은 의무관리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정기점검이 없기 때문에 안전 확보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바다가 있는 남해군의 경우 부식 우려까지 있는데 경남 혁신도시에 있는 국토안전관리원이 무상점검에 나섰습니다. 김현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형광색 조끼를 입고 콘크리트 교량을 살피는 사람들. 경남혁신도시에 있는 국토안전관리원 직원들입니다. 망치로 벽을 두드리며 콘크리트의 강도와 철 구조물의 부식 정도를 파악하고 지난 몇 년간 격류로 인한 지반 침하는 없었는지, 또 콘크리트 갈라짐이나 열화 현상은 없는지 꼼꼼히 점검합니다. 이 다리는 지난 이천오 년 준공된 십팔 미터 길이의 소규모 교량으로 시설물 안전법상 삼 종 교량 규모에 포함되지 않는 종외 시설물입니다. 주로 농어촌에 많이 세워져 있어 트럭이나 트랙터가 쉴 새 없이 오가지만 법적으로 안전점검 의무가 없어 지자체가 따로 관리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관련 예산이나 전문 인력이 턱없이 부족하다 보니 실제로는 관리 사각지대에 놓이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남해는 특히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부식으로 인한 교량 성능 저하 우려가 더욱 큰 편입니다. 국토안전관리원이 나선 것도 이 때문입니다. 혁신도시 이전 이후 지역사회공헌 활동으로 소규모 교량 안전 확보에 나선 겁니다. 단순히 눈으로 보고 점검하는 게 아니라 쓰리디 스캐너와 드론 등 교량 점검용 첨단 장비도 총동원했는데 이날 하루에만 남해 지역 스무 개 소규모 교량을 점검했습니다.
법적 테두리 안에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무상으로 이런 안전에 취약한 시설물에 대해서 안전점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역 사회이고 올해가 또 남해군의 방문의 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더 여러 사람이 올 것으로 예상되어서.
국토안전관리원은 무엇보다 일회성 점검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 교량을 유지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소규모 교량은 도면이 남아있지 않아 유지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일이 많은데 도면을 새로 제작해 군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또 교량 안전점검 노하우를 남해군 공무원에게 교육하기로 했습니다.
우기 대비해서 준비를 했고요. 향후에 어, 동절기에도 이 같은 시설물을 동일하게 점검을 해서 지속적인 성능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점검을 하겠습니다. 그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유지관리가 잘 될 수 있도록 교육을.
자칫 소홀하기 쉬운 소규모 교량 관리, 국토안전관리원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사회공헌 활동이 지역민들의 생활 안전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김현우입니다.